자, 오늘은 우리 이제 신명기 이십칠 장 말씀 함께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말씀이 조금 긴데요. 그래서 이제 좀 이렇게 개략적인 개념 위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월 십이일 금요일 본문입니다. 신명기 이십칠 장 말씀입니다. 자, 이제 우리는 그 신명기의 이제 두 번째의 말씀이 이제 끝났습니다. 이십육 장으로 인해서. 그래서 이제 말씀에 대해서 이제 선포하는 것을 마치고, 즉 그 율법을 이제 설명하는 것을 마치고, 이제는 그 율법을 준수할 것, 이제 율법을 명령할, 율법을 준수할 것을 명령하는 이야기들로 이제 넘어갑니다. 그래서 이제 이제부터는 이야기들의 속도가 굉장히 빨라집니다. 한번 천천히 오늘 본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제 그 율법을 기록할 것을 명령하는 일 절을 보겠습니다. 모세와 이스라엘 장로들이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령하는 이 명령을 너희는 다 지킬지니라. 너희가 요단을 건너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주시는 땅에 들어가는 날에 큰 돌을 세우고 석회를 바르라 얘기를 합니다. 그 땅에 들어가서 그들이 제일 먼저 해야 될 것이 무엇이냐면은 이제 마음껏 내 이기적인 욕구를 채우면서 사는 것이 아니라 그 땅은 우리가 배를 채우기 위해서 그 땅에 들어가서 제일 먼저 해야 되는 것은 우리의 배를 채우는 것이 아니라 배울 준비를 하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석회를 바르라는 건 돌을 이제 흰색 바탕으로 우리 이제 흰색 바탕으로 만들어서 거기다 이제 글자를 새기기에 용이하도록 이제 준비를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제일 먼저 그 땅에 들어가서 하는 일이 바로 그 말씀을 여기다 새기고 배울 준비를 하는 것입니다. 자, 이제 이, 이 이야기의 큰 개념을 좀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할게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계속해서 거-, 그 위에다 새기고 기억해야 될 게 무엇인가? 바로 이런 것입니다. 먼저 우리가 이제 항상 그 신앙의 단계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도 이제 아이들을 키우면서 그 경험을 많이 하거든요. 아빠 옛날엔 그렇게 말했는데 왜 지금은 이렇게 말해? 라고 할 때가 있다고요. 그게 이제 예전과 지금의 그 아이의 이제 단계가 달라질 때에 말이 달라지기도 해요. 그것처럼 예를 들어서 이제 우리가 이스라엘을 생각해 보자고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처음에 이제 그 가운데서 애굽에서 있었을 때에 그들의 눈앞에 놓인 홍해는 과연 뭘 상징했을까요? 그리고 이제 지금 현재 이제 광야에서 사십 년을 지내고 일 세대들이 죽고 난 후에 이 이 세대들이 지금 마주하게 될 눈앞에 놓일 그 이제 그쵸 요단강은 과연 뭘 의미할까요? 이게 의미가 좀 다르, 다르거든요. 한번 이 두 가지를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먼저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에서 있었을 때에 먼저 제일 마지막에 경험했던 것이 무엇이냐면 유월절이라는 경험이었었어요. 즉 그들은 이제 그 눈앞에 놓인 홍해라는 그 죽음의 강이 그들을 둘러 덮었을 때 모세가 그 강을 가름으로 인해서 구원을 받은 게 아니에요. 사실은요. 그들의 구원은 이미 애굽에서 주님께서 그 가운데서 말씀으로 인하여 그 열 번째 재앙으로서 그 어린 양을 잡아서 문설주에 바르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모든 장자들, 그쵸? 그 대표 장자라는 것은 모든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다 죽인 거와 사실은 마찬가지예요. 모든 애굽을 다 심판할 때 그들은 어린 양의 피로 말미암아 온전한 구원을 경험을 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들에게 먼저 가르치신 것은 심판이 아니라 구원이었어요. 그래서 그들은 그 구원을 경험한 이후에 그 다음에 이제 그 가운데서 또 다른 제이의 죽음과 같은 홍해를 마주했을 때 그 땅이 갈라지고 그 강을 건너죠. 그래서 그 강을 건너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냐면 구원에 대한 이제 온전한 경험을 의미해요. 아, 이렇게 구원을 받는 거구나라는, 유월절도 마찬가지고 홍해를 건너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이 두 가지는 전부 다 아, 내, 이스라엘 백성들의 정체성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구원이 무엇인지들을 경험하게 함으로 인해서 그 홍해라는 곳 혹은 옛사람의, 옛사람의 죽음을 의미하죠. 그래서 고린도 전서에서 우리가 기억을 하실 거예요. 여러분, 바울이 이제 그 가운데서 그들이 막 잘난 척할 때 그 이제 그들의 잘난 척을 꺾기 위해서 했던 표현들 중에 하나가 뭐냐면, 우리의 조상들이 저 하늘에서 나, 내려오는 그 신령한 음식 만나 같은 것도 먹고 홍해를 건너서 이렇게 어마어마한 세례를 받았어도 라고 하면서 홍해를 건너는 것을 세례로 의미를 했던 것들을 우리가 아마 기억을 하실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 이제 하나님께서 제일 먼저 가-, 그들에게 가르치시는 것은 무엇이냐면 인식의 전환이죠. 어, 봐봐라. 너희가 생각하기에 너희의 힘을 열심히 키워서 세상에서 살아가야 될 것 같지만 그렇지가 않아. 내가 모든 사람들을 심판할 때에는 마치 태양을 피할 곳이 없는 것처럼 그 재앙을 피할 곳이 없어. 근데 그때 너희, 내 말씀에 의지하여서 그 가운데서 야, 어린 양의 피를 발랐던 너희만 살아남았던 것처럼 이 땅의 최종 권력자는 하나님이고 우리가 살아가야 될 방향이 무엇인지를 잘 보여주는 것이 바로 그 어린 양의 피를 발랐었던 유월절 사건과 홍해를 건넜던 사건입니다. 자, 근데 중요한 건 그거죠. 이제 그 다음 배워야 되는 게 있죠. 처음에 이제 우리가 막 예수님한테 은혜 받고 구원받아가지고 교회를 나오는 것까지는 이제 쉬워요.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여기서 이제 음식을 할 때 제일 어려운 게 뭐예요? 불판 위에 올린 다음에 그게 익어가는 시간이란 말이죠. 광야에서 사실은 그게 그냥 길로만 따지자면 이 주면 충분히 갈 수 있는 거리거든요. 근데 이 주면 걸어갈 거리를 그들이 거기서 사십 년을 방황하는 이야기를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또 왜 그랬을까요? 그 광야의 그 길 가운데서 그들이 온전히 그 에베소서의 표현대로라면 세월을 낭비하는 시간을 갖습니다. 왜요? 그들은 그 시간 가운데서 그리스도에게 속하고 하나님에게 속하는 시간을 갖는 것이 아니라 여전히 그들의 마음이 나와 있지 않아요. 애굽에서. 그래서 늘 애굽에서 먹던 것들을 그리워하고 그 가운데서 하나님을 막 찬양하죠. 우리 기억할 거예요. 홍해 나오자마자 난리 나죠. 막 그 여자들 나와가지고 막 속어치고 막 하나님 찬양하고 하나님이 최고라고 난리치던 그 인간들이, 바로 그 사람들이 그 가운데서 조금만 또 물이 없으면, 방금 그 큰 물을 건넜지만 그 가운데서 또 물이 없으면 쓰다고 불평하고 그 가운데서 다양한 불평과 불만들을 내놓는 것을 보면서 무엇이 잘 안 돼요? 이 필요, 여러분, 상, 이걸, 이걸 한번 그러니까 인간관계로 이, 우리의 전환해서 생각해 볼까요? 결혼식을 했어요. 야, 너무 신난다, 너무 신난다. 그 다음 이제 신혼여행을 갔어요. 딱 누웠어요. 근데 서로, 야, 오빠, 오빠야, 야, 자기야, 야, 음식 좀 갖고 와봐라.
서로 뭐 움직이질 않아요. 그러다가 또 맛있는 음식이 생겼어요. 야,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다. 또 막 좋아해요. 그러다가 또 뭐 필요한 일만 있으면 야, 나 등 좀 긁어봐라. <laughs> 필요할 때만 찾고 필요하지 않을 때는 또 저기 가서 계속 핸드폰만 하고 게임만 하고 앉아있는 그런 이상한 배우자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같이 살 수가 없어요. 근데 자, 근데 필요할 때는 찾아요. 필요할 때는 찾아요. 그러니까 그 애굽의 그 광야에서 사십 년은요, 이들이 하나님과의 관계가 바로 그 따위예요. 계속해서 그 가운데서 좋을 때는 막 좋다고 난리를 치긴 하지만 결정적으로 그들은요, 필요할 때가 아니면 하나님을 찾지 않아요. 그러니까 내적 친밀감이라는 게 쌓이잖아요. 우리가 쉬는 날 같은 때도 그렇죠. 이제 남편들 막 피곤한데 자기야 우리 그래도 저기 나가서 좀 걸어보자 뭐 하자면 남편들이 왜 싫어해요? 진짜 피곤한 것도 있지만요. 그 내적 친밀감을 쌓는 것에 대한 필요를 막 그게 크게 못 느끼는 거예요. 내가 이 사람이랑 이 좋은 계절에 이 벚꽃을 버-, 보면서 걷는 게 왜 필요한지를요, 잘 몰라서 그래요. 이건 꼭 필요한 일이 아닌 것 같은 거죠. 아니에요. 그 땅에서 제일 필요한 게 그거예요. 그 두 손을 잡고 그 걸, 그, 그 가운데서 그, 그 길을 걸으면서 그 쌓여진 내적 친밀감이 우리가 살아갈 새로운 시간들을 새롭게 만들어준다고요. 우리는 그래야 새로운 땅에 들어갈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 땅에서 그게 되지 않으니까 그 가운데서 늘 그 필요할 때만 찾는 그 기계적 관계는요, 그래서 죽어도 내적 친밀감이 쌓이지 않는다. 이걸 우리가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시간이 길어질수록 새 땅에 들어가는 시간도 멀어지고 그 가운데에 사실은요, 세월을 낭비해요. 그러니까 제일 안타까운 사람들이 어떤 사람이냐면 이런 사람들이에요. 제가 교회에서 제일 듣기 싫어하는 말 중에 하나가 이건데, 어, 목사님, 제가 교회를 오래오래 다녀봤지만요, 사람 안 변해요. 이런 소리 제가 제일 싫어하거든요. 왜 그런, 왜 그럴까요? 사람과 사람 사이에 내적 친밀감을 깊이 쌓아보지 못했거나 사람과 하나님 사이에 내적 친밀감이 깊이 쌓여본 경험이 없어서 그래요. 사람이 왜 안 변해요? 내적 친밀감이 쌓여봐요. 눈빛이 변하고 마음이 변하고 걷는 게 변하고 손 잡는 기술도 발전해요, 여러분. 연애하다 보면요. 내적 친밀감이 깊이 쌓여보세요. 아, 당신, 그쵸. 또 손, 손을 만져봤는데 손이 거칠면 다음에 핸드크림이라도 하나 살 줄 아는 사람이 되고요. 그 가운데서 꽃을 보고 이뻐하면은 절대 생각도 안 했었던 금방 시들어버릴 꽃을 뭐하러 사, 사 싶던 그 꽃도요 살 줄도 아는 사람이 되고요. 그 시간을 보내야만 배워지는 것들이 있다고요. 전에는 불필요했던 것들이 이게 이제는 필요한 것으로 보이기 시작을 한다고요. 그런 것들처럼 그 가운데서 그렇죠. 그 다음 또 넘어가 볼게요. 그러고 나서 이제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내적 친밀감을 쌓았다고 이제 어느 정도 전제를 해보자고요. 그래서 그 가운데서 이제 드디어 요단강에 이제 저 가나안 땅에 들어갈 거예요. 자, 첫 번째 중요한 건 뭐냐면 저 가나안 땅을 우리가 되게 오해한다는 거죠. 특히 신천지 같은 곳에서 그렇죠. 왜 이렇게 그 가나안 땅은 그래서 천국이고 그 가운데서 그 가운데서 마치 여기는 이렇게 그러니까 딱 이분법적으로 나누는 거죠. 이게 그 광야는 뭔가 이 땅이고 그래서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는 것처럼, 그리고 찬송가 가사도 그렇죠. 우리가 맨날 저, 저 요단강 건너서 만나리 만나리 하니까 저 요단강 건너는 무슨 늘품, 눈물도 없고 슬픔도 없고, 이 대단히 이상한 프레임이에요. 여러분 그냥 생각해봐요. 여호수아가 요단강을 건너니까 그다음부터 뭐 눈물도 없고 슬픔도 없고 막 그래요? 무슨 소리 하는 거예요? 그 땅은요, 죄와 죄가 관영한 땅이고요. 정복해야 될 땅이고, 그 가운데서 하나님과 온전히 내적 친밀감을 누린 사람이 이제는 그 가운데서 온전히 그 나라를 선포해야 될 전쟁의 땅이지, 무슨 그 땅이 전, 무슨 눈물도 없고 슬픔도 없어요. 그 땅 가서 맨날 싸워요. 그런 것들처럼 우리가 일단 그 요단을 건넌 가나안이라는 것이 그런 것이 아니다라는 것을 먼저 첫 번째 한번 깊이 여겼으면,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고, 그럼 그럼 요단은 왜 건너는 건가? 드디어 이제 요단을 건너는 것은요, 이제 그 가운데서 내적 친밀감을 깊이 쌓아간 사람이 요단을 건넌 그 구원받은 백성의 삶을 온전히 이제 그리스도 안에서 순종함으로 통, 그 통치를 받고 그 가운데서 결단하는 연습을 하는 것이 바로 요단강을 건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더 이제 그 제대로 쌓아놓은 그 내적 친밀감을 가지고 그 가운데에서 그곳에서 살아나가는 거죠. 그러니까 제가 이제 이것을 이렇게 정확한 프레임은 아니지만, 어, 이렇게 보여요. 그 시내산에서 하나님이랑 약속, 이제 야- 약속을 하잖아요. 그 가운데서 하나님이 시내산에서 그들과 너는 내 하나님이, 하나님은 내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내 백성이다 막 이런 약속을 하잖아요. 그게 우리로 따지자면 결혼식과 좀 유사해 보여요. 이제 서로 약속을 하는 거죠. 그러고 나서 하나님이 제일 먼저 하는 게 뭐예요? 성막을 만들어서 신혼방을 만들어요. 너희하고 나하고는 여기서 만나는 거야. 이런 것들을 만든다고요. 그리고 막상 그게 이제 신혼여행을 가서 그 가운데서 함께 살아가는 자리가 바로 저 가나안 땅을 들어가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제 그 거기서부터 이제 실제로 여태까지 연애하면서 쌓았었던 내적 친밀감들이 이제 드러나기 시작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제일 먼저 그 이제 가는 곳이, 그래서 여기서 이런 이제 프레임의 전환을 가져요. 그러니까 결혼하기 전까지는 어때요? 어, 예를 들어서 우리 연애할 때 이렇게 하죠. 어, 우리 오늘 뭐 먹을까? 피자 먹자라고 하면 오늘 오늘은 내가 살게. 오늘은 네가 살래? 네 거 내 거가 있어요. 연애할 때는요. 그래서 네가 사면 고맙고 내가 사면 뭐 좀 힘들고 나만 계속 사면 계속 자주 만나기 힘들고, 이게 연애잖아요. 그렇죠? 근데 결혼하면 그런 게 있어요, 없어요? 결혼하는데도 그렇게 살면 이거 멍청한 거예요. 결혼하면 우리 거죠, 당연히. 그러니까 네 돈으로 쓴다고 안 아까운 게 아닌 거죠. 한번 이 그래서 이 이야기를 보면은 여호수아가 실제로 그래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제일 첫 번째 관문인 그 여리고를 앞두고 이런 이야기가 등장을 합니다. 제가 천천히 읽어볼게요. 여호수아가 이제 그 여리고에 가까이 이르렀을 때 눈을 들어 본즉 한 사람이 칼을 빼어 손을 들고 서 있는지라. 여호수아가 나아가서 그한테 뭐라고 물어봐요? 너는 우리를 위하느냐, 우리의 적들을 위하느냐라고 하면서 프레임이 우리 편 아니면 상대편이에요. 생각을 해, 이제 여호수아가 지금 현재 갖고 있는 프레임은. 근데 그것에 대해서 그가 이르되 나는 여호와의 군대의 대장으로 지금 왔다라고 얘기를 해요.
저 땅은 내 편인지 상대편인지를 구분하는 땅이 아니라요, 하나님의 편인지 하나님의 편이 아닌지를 기억하는 땅이에요. 내가 하나님의 편이 돼야 되는 거지 하나님이 내 편 돼주세요 하는 땅이 아니라고요. 하나님 내 편이세요. 그래서 제 편이세요. 어, 그, 여러분, 기, 이번에 선거가 있었지만 예, 신자들이요, 한쪽은 여당, 한쪽은 야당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면 하나님은 여당 편이에요, 야당 편이에요? 그런 거 아니라니까요. 우리가 하나님 편이어야 되는 거죠. 하나님의 통치를 이룰 그 가운데에서 삶을 살아나는 것이 중요한 것이지, 하나님을 무슨 이렇게 하나님을 우파로 만들 거예요, 좌파로 만들 거예요. 그런 우리의 프레임 안에 하나님이 들어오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그 프레임 안에 들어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나는 여호와의 군대의 대장으로 왔느니라. 과연 나는 하나님의 편인, 그러면 하나님의 편인가? 아니면 하나님의 편이 아닌가? 그래서 여호수아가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려 절하고 그에게 이르되 내 주여 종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려 하시나이까? 라고 하면 이제 그 이제서야 여호수아가 말을 이해했어요. 아, 내 생각의 틀이 틀렸구나. 저분은 하나님의 편이시고 내가 저분한테 당신 내 편이에요, 저 편이에요 라고 묻는 게 아니라 저분이 내게 지금 네가 하나님의 편이냐 아니면 하나님의 편이 아닌 것이냐 라고 묻는 것이죠. 그리고 그분이 우리에게 이렇게 얘기하시죠. 네 발에서 신을 벗어라. 내가 선 곳은 거룩하니라 라고 하며 내 편을 더 크게 태우고 내 편을 더 크게 만들어서 정복해야 될 땅이 저 땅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의 편에 서서 이 땅은 수가 많아야지 이기는 땅이 아니라 거룩하게 살아나가야 되는 땅이구나 라는 인식의 전환을 주는 것이 바로 이 여호와의 군대장과 군대 대장이 하는 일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이제 아까 최종적으로 그 요단강과 그 이제 홍해의 가장 큰 차이점 뭐냐면, 홍해는 하나님이 구원하셨어라는 것을 기억하는 게 홍해의 핵심 개념이에요. 아, 구원하신 하나님이시구나. 그렇다면 이 요단강은 뭐예요? 그 구원하신 하나님이 우리의 삶에 필요할 때만 찾는 하나님이 아니라 모든 삶의 주인이시란다. 이 이야기가 그래서 우리가 아직까지 온전한 그 그리스도인으로서 체화되지 않은 사람에게는요, 어떻게 느껴지냐면 답답하게 느껴져요. 어, 야, 막 숨 막힌다, 야. 그렇게 어떻게 살아? 마치 무슨 군대에 끌려가는 것처럼 삶의 주인이다. 이렇게 이 말이요, 내 삶의 주인이라는 게 마치 내 삶이 없어진다고 느껴지기도 하거든요. 근데 그게 아니에요, 여러분. 더 이상 우리가 죄의 이기적인 욕망에 이렇게 이끌려서 헛된 삶을 살지 않게 되어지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어, 제가 이 얘기를, 아니, 빨리 시간이 없으니까 빨리 넘어가 볼게요. 자, 그래서 실제로 우리가 이, 이 땅에 들어가서 하게 된 첫 번째 전투인 그 여리고성 전투를 잘 생각해 보면 그렇죠.
음, 네. 다 끝났으니까 느림표에서 주세요.
어마어마하게 큰, 예,
어? 어, 아니요, 아니요.
어마어마하게 큰 이제 그 가운데에 예, 성이지만 그 땅을요, 그 가운데서 내 힘으로 싸워서 쟁취한 게 아니라 하나님의 힘으로 그 땅을 성취하게 되죠.
그러고는 그들이 이제 그 성을 차지하고 난 다음엔 하나님께 기뻐하지만 실제로 그 다음 또 아이성이라는 전투는 보니까 여기는 꼭 기도를 할 필요가 없어 보여요. 작아 보이거든요. 근데 그래서 그 아이성에서 그들이 철저히 패배하는 것을 보면서 신자가 살아갈 때 그 가운데에서 아, 수와 규모와 힘의 전쟁으로 이 땅을 생각하고 무시했다가는요, 철저히 패배하는 삶을 살기도 하고, 그 가운데서 그 큼을 보고 그 가운데서 위축되면서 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전쟁, 방금 저 앞에서 이야기했었던 내가 하나님의 편에 섰을 때에는 그것을 하나님이 내게 그저 넘겨주시기도 하시고요. 내가 하나님의 편에 서지 않으면은 그 작은 것에게도요, 철저히 수치당하고 모욕당하고 오히려 나의, 나의 연약함이 다 까발려지고 더럽고 그 가운데서 죄가 가리워짐을 받지 못하는 일을 당하기도 하는 게 바로 이 땅에서의 삶이다라는 것을 굉장히 잘 보여주는 것이 바로 여리고와 아이성 전투의 특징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를 할 때 할 수 없어 보이는 것만 기도하는 게 아니라고요. 하나님 이건 내 힘으로 못하겠는데요 하고 기도하는 게 아니라요. 다 기도하는 거예요. 왜요? 거룩한 땅에서 걷는 거니까요. 지금 여기서 여호와의 군대 장관이요, 신을 벗으라고 여기 뭐 이렇게 이런 얘기를요, 얘가 못 걸어갈 곳이라 신발을 벗으라고 하겠어요? 그곳은 다 거룩한 곳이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이 그 땅을 다 차지하게 하시기 위해서 그러는 것이죠. 자, 그래서 우리가 그 만나를 먹고 사는 삶에서 이젠 드디어 농사를 짓고 사는 삶으로 변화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만나를 먹고 사는 것은 아까 얘기했었던 그 구원을 막 경험하는 삶이라면, 이젠 드디어 농사를 짓고 사는 삶은요, 내가 사는 것 같지만 하나님이 함께하는 것을 드러내며 사는, 하나님이 주인인 삶을 드러내야 되는 삶인 거죠. 그러니까 만나보다는 농사가 좀 더 하나님이 안 보일 수도 있을 거예요. 아마 어떻게 보면요. 만나는 늘 하나님, 근데 만나나 사실 농사나 둘 다 하나님 안 보이려면 안 보여요. 만나니까, 만나는 여러분 막 대단할 것 같아요. 비 내리는 게 대단해 보여요, 여러분? 만나도요, 맨날 내리면 비같이 보여요. 어차피요. 사람은요, 그게 하나님이 해주셔서, 하나님이 해주시냐 아니냐를 아는 게 아니라요, 매일 벌어지면 당연한 줄 알아요, 다. 그것처럼 그 가운데서 농사를 짓고 사는 삶은 힘들 때마다 그들은 이제 계속해서 애굽이나 광야를 그리워하는 어리석은 이스라엘에게 이들의 지금 주어진 그 광야, 아유, 예, 지금 이 농사를 짓는 삶이 사실은 얼마나 큰 복됨으로 인도한 것인지들을 이들이 기억해야 되겠죠. 어휴, 이제 빨리 정리할게요. 이십 분이 넘었습니다. <laughs> 자, 삼 절 봅시다. 자, 그래서 요단을 건넌 후에 이 율법의 모든 말씀들을 그 위에 기록하라 얘기를 하며, 그리하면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주시는 땅, 곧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내가 들어가기를 내 조상들의 하나님인 여호와께서 내게 말씀하신 대로니라 라고 하면, 아까 이거 처음에 얘기했죠? 그 땅에 들어가자마자 제일 해야 되는 게 뭐다? 배 채울 생각, 내 이기적인 욕구를 채울 생각, 드디어 이제 우리도 이제 포도원 하나씩 갖고 사는구나 라는 그런 생각을 하는 것이 아니라 그 땅에 들어가자마자 맞아 제일 먼저 해야 되는 게 무엇이다? 감사하는 것이죠. 우리가 그래서 밥을 놓고 제일 먼저 하는 게 뭐예요? 식사? 기도를 먼저 하는 거예요. 내 욕구를 먼저 채울 생각을 하는 것이 아니라 이거 주신 거 얼마나 감사한가. 그래서 제가 음식 남기고 이런 거 자체를 싫어해요. 왜냐하면 그렇게 기도하고 음식을 받은 사람이 그 음식을 남기고 아유 배부르면 버릴 수도 있지 라는 게요, 제 생각엔 앞뒤가 안 맞아요. 예, 하나님이 주신 거라면서요. 방금 앞에 기도를, 기도를 그렇게 했다면 뒤도 기도에 맞게 사실은 우리가 살아야 될 것 같이 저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그 가운데에서 내가 너무 이기적인 욕구에만 심취해 있지 않는가라는 것을 항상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 사 절. 너희가 요단을 건너거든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령하는 이 돌들을 에발산 위에다 세우고 그 위에 석회를 바를 것이며, 계속해서 석회를 바른다는 거 뭐예요? 말씀을 새길 준비를 하라는 거죠. 거기에 흰색 바탕을 만들어서 내 검은색으로 내 말씀을 새길 준비들을, 오늘 아침에 우리가 이렇게 큐티를 시작하는 것도 다 마음에 석회를 바를 준비를 한, 석회를 바르고 말씀을 새길 준비를 하는 거죠. 자, 그 다음 또 거기에서 내 하나님 여호와를 위해 제단 곧 돌단을 쌓고 그것을 쇠 연장을 대지 말고 다듬지 않은 돌로 내 하나님 여호와의 제단을 쌓고, 그쵸? 엄한 데에다 공력을 쌓을 필요가 없어요. 거기에다 중요한 건요, 말씀을 새기는 거죠. 그걸 잘 다듬고 그 가운데서 어떤 모양을 만들고 거기다가 공력을 들이는 건요, 전혀 중요하지 않아요. 어디에다 힘을 써야 될지를 알아야 돼요. 말씀을 새기는 데 힘을 써야 되는 거죠. 말씀을 새기는, 돌을 새기는 데에다 힘을 쓰면 안 돼요, 절대. 그리고 그 위에 내 하나님 여호와에게 번제를 드릴 것이며, 그러니까 그쵸. 근데 우리 이기적인 욕구가요, 돌 새기는 거 좋아하지 말씀 새기는 거 별로 재미가 없어요. 이제 이런 게 우리의 문제예요. 항상 보면은 뭔가 막 돌 조각하고 이거는 뭔가 공력을 들이고 그 가운데에서 우리가 좋아하지만, 사실 실제로 진짜 좋아해야 될 것은 이렇게 내적 친밀감을 쌓기 위해서 말씀을 새기는 일들이죠. 우리가 그 정말 여러분 그런 시절 있었는지 모르겠지만 힘든 시절 때, 내가 너무 고통스러운 시절 때 누군가의 사랑의 편지를 한번 받아본 경험이 있으면 어떨지 모르겠어요. 그럼 내가 너무 힘든데 누가 편지를 줬어요. 우리 혜영 집사님이 막 이렇게 일하다가 너무 고단하다가 그 사람의 편지를 딱 받아보고는 읽어보고는 뭐 혜영아 너 참 힘들지. 근데 내가 너 생각을 늘 한단다. 내가 널 위해서 기도한단다. 이런 편지 한 자락을 받아보면 그가 그 가슴팍에다 다시 그 편지를 받고 얼마나 성실하고 기쁘게 일을 하겠으며 이 시간에 나와 함께하는 존재가 있구나라는 위로를 받겠어요. 그렇죠? 하나님이 지금 말씀을 새기라는 것이 그들에게는요, 하나님이 너희의 가슴 속에 들어가서 그렇게 함께하기를 원하신다는 것이에요. 사실은요, 이거 안 지키면 죽어, 잘 지켜야 살아 라는 외부에서 하는 명령이 아니라 내부에 우리의 마음 안에 함께 살아가시길 원하시는 하나님이 우리의 마음 안에 이렇게 새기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죠. 그래서 그 가운데서 칠 절, 또 화목제를 드리고 거기에서 먹고 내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즐거워하라.
아멘.
그렇죠? 하나님의 놀라운 특징, 하나님의 나라의 놀라운 특징 중에 하나는요, 이런 걸 명령한다는 거예요. 맛있는 거 사주면 그 가운데서 그냥 사주는 거지. 우리 엄마 아빠가 야 빨리 먹고 즐거워하라 이런 말 하지 않죠. 근데 하나님은요, 즐거움을 명령하시는 분이에요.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그리고, 그리고 그 가운데서 분명하고 정확하게 그것을 기록해라 하면서 모세와 레위와 제사장들이 이스라엘에 말하여 이르되 이, 이스라엘아 잠잠하여 들으라. 오늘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의 백성이 되었으니 그런즉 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고 오늘 내게 명령한 명령과 규례를 지켜 행해라 라고 하면서 그것을 이제 그림 언어로 축복과 저주. 여러분은 한번 하나님 앞에 어, 시간이 없으니까 여기 얘기하고 이제 정리해야겠네요. 하나님이 천국을 보여줬으면 좋겠어요? 지옥을 보여줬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어떻게 해야 아름답게 살까요? 천국을 보면 눈 돌아가서 와, 저 땅을 향해서 내가 이 땅에 있는 거 아무것도 아까울 게 없구나 하면서 이렇게 하면서 막 열심히 살게 될까요? 아니면 지옥을 보고 야, 죄지면 끝나는구나 저거 라고 하면서 지옥을 봐야지 이 땅에서 더 잘 살게 될까요? 어, 이게, 이게 뭐 되게 많은 착각들을 할 수가 있는데 사실은 우리 신앙생활이 지속적으로 오래가기 위해서는요, 초기 단계 때는 저주가 잘 통하지만요, 중후기를 넘어가면서는요, 사실은 축복이 필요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 혼나지 않기 위해서 당장에 어떠한 것들은 제어하면서 살 수가 있지만요, 진짜 그 길을 누가 보든지 보지, 보지 않든지 기쁨과 즐거움으로 그 땅을 계속해서 나아가려면요, 내적 친밀감을 통해서 쌓여진 그 하나님의 은총과 기쁨을 가지고 살아나가야지만 그 길을 갈 수 있거든요. 하나님은 그래서 그들, 이들에게 다시금 이제 그, 그 길을 이렇게 보여주세요. 너는 요단강을 건넌 후에 시몬, 레위, 유다, 잇사갈, 요셉, 베냐민을 그 백성을 축복하기 위해서 그리심산에 세우고 또한 그 가운데서 또 루벤, 갓, 아셀, 스불론, 단, 납달리를 저주하기 위해서 에발산에 세우면 복과 저주의 그림을 그들의 지파들의 섬을 통해서 보여줍니다. 그리고는 그 가운데서 이제 그 저주의 십이 계명을 그들에게 내려주시는데 이렇습니다. 자, 너희는 먼저 첫 번째 그 레위 사람들이 이제 그 가운데서 이렇게 선포하죠. 장색의 손으로 조각하였거나 만든 우상은 여호와께 가증하니 그것을 만들어 은밀히 세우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하나님은 아까 그래서 위에서 뭐라고 했어요? 말씀을 새길 돌조차 되어 돌 새기는 걸 하지 말라고 표현을 할 정도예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런 것에 또 너무 민감할 필요는 없어요. 근데 주, 중요한 것은 뭐냐면 중요한 걸 하라는 거지 쓸데없는 것에 마음을 쏟지 말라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어, 제, 우리가 그래서 십자가 같은 거 제가 예를 들면 요번에 심방 때도 그 선물을 드렸지만 이거 저주 이거 뭐야 이거 우상 아니에요? 그런 말이 아니에요. 어, 그쵸. 이렇게 엄한 데다가 힘을 쏟음으로 인해서 중요한 것을 놓치지 말라는 표현이에요. 이게요. 그러니까 우리가 말씀을 새기기 위해서 그 가운데서 무언가 그, 그쵸. 이제 제가 한번 심방 갔다 오고 다시는 또 가기도 어려운 그 이제 그분께 권사님에게 그걸 붙잡고 말씀을 기억하면서 기도하기를 원해서 드리는 건 절대 이게 그쵸. 우상으로서의 효능을 갖는 게 아니죠. 근데 이제 거, 거기에다 잘못된 설명을 붙여, 붙이면 이제 그렇겠죠. 그것처럼.
먼저 이제 우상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데, 그러고 나서 계속해서 이게 열두 번 등장을 해요. 모든 백성은 응답하여 말하되 아멘 할지라. 그 다음 또 부모를 경홀히 여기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모든 백성은 아멘 할지라. 이웃의 경계표를 옮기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모든 백성은 아멘 할지라. 맹인에게 길을 잃게 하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모든 백성은 아멘 할지라. 혹시 좀 이상한 거 느껴지세요? 우리는 이제 흔히 십계명이라고 이제 머릿속에 박혀 있어서 십계명은 그쵸, 되게 커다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나라의 규례 그래가지고 막 엄청 어마어마한 그 그쵸, 하나님을 어떻게 사랑해야 될지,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부르지 말아야 되고 막 이렇게 되게 큰 프레임 안에서의 십계명을 머릿속에 놓고 있는데, 이제 주님께서 하나님께서 이 백성들 이제 바로 이제 요단강을 앞두고 있는 그들에게 주고 있는 이 십이 계명은 보면요, 굉장히 세, 세세한 면이 있고, 그리고 거기서 되게 여러분들은 지금 어떻게 느끼시는지 모르겠지만 가, 삶에 있어서 굉장히 디테일한 이야기들을 한다라는 거죠. 그리고 여기서 되게 중요한 주인공이 누구냐면 이웃들에 대한 이야기를 되게 강요하세요. 여기서 그러니까 하나님이 의외로 하나님 이야기를 별로 안 해요. 너희 그 땅에 들어가면 나를 향해서 잘 살아야 돼! 이런 이야기들보다는 서로가 서로에 대해서 어떻게 대해야 될지, 그리고 특히 그래서 여기서 되게 중요한 특징 중에 하나가 뭐냐면 맹인 이야기까지도 따로 한다는 거예요. 맹인이요, 이 당시에는요, 맹인하면 이건 심지어 요한복음에도 나타나요. 어, 예수님의 제자들조차도요, 그 맹인을 보면요, 분명히 죄인이라고 확신을 해요. 저거 분명히 지 아니면 저거 저, 저 엄마의 죄일까요? 저 사람 죄일까요? 그러니까 맹인은요, 그러니까 항상 그 공동체 안에서 환영받지 못하고 당연히 뭔가 잘못한 게 있으니까 저 꼬라지지라고 하는 그 질시의 시선을 받는 사람들이라고요. 근데 이렇게 이미 신명기 시대에, 그거보다도 훨씬 오래된 신명기 시대에 하나님은 맹인에 대해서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맹인이 길을 잃게 하는 자는 저주를 받을 거야 라고 얘기를 해요. 너는 맹인을 보고 그 가운데서 그의 죄가 어디에서 있을까 판단할 것이 아니라 그를, 그를 보면서 그 가운데서 그를 도울 생각을 해야 되는 거죠. 우리 이, 이 앞장들에서 이미 율법 선포는 다 했어요. 기억나시죠? 그 가운데서 내 범위 안에 있는 맹인이 내 눈앞에 보였다는 것은요, 내 범위 안에 두신 하나님의 은총이에요. 내가 적극적으로 가서 그 사람을 도와야 되는 거지, 너 누구 죄 때문에 그랬니? 라고 따지는 게 아니죠. 그 다음 또 객, 고아, 과부, 이거 어제 얘기했죠, 우리요. 그 환대와 구원에 대한 이야기. 하나님이 우리를 환대해 주셨기 때문에 우리도 그 환대 안에 들어가서 구원을 받았고, 그래서 객, 고아, 과부는 보면 어떻게 보여야 돼요? 새신자로 보여야 돼요. 저들을 내가 하나님의 환대로 환대함으로 말미암아 내가 하나님 앞에 환대받았던 것처럼 저들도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환대로 초대받을 사람들이지, 아유 세상 사람들, 이거 대단히 이거 이상한 사람이라는 거죠. 정말 화장실 들어갈 때랑 나올 때랑 다른 사람인 거죠. 그것처럼 이렇게 억울하게 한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어우, 삼십 분 넘었어요. 끝내겠네요. 또 아버지의 뭐, 뭐 아내와 동침하는 자는 아버지 하체를 드러냈으니 뭐 저주를 받을 것이라. 아멘할지라.
짐승과 교합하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아멘할지라. 자, 그, 그의 자매 그의 아버지의 딸이나 동침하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할 것이라. 모든 백성은 아멘할지라. 장모와 동침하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할 것이요 모든 백성은 아멘할지라. 그 이웃을 암살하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할 것이요 모든 백성이 아멘할지라. 이게 지금 여러분 나와 별로 상관없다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요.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 그러니까 이게 지금 이렇게 다양한 이야기라는 것은 우리가 약한 점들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예를 들어서 세상 사람들이 동성애 가지고 엄청 욕하는 게 자기한테 없는 죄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엄청 중, 중요한 이슈로 막 떠올려서 욕을 하는 거거든요. 여기에 있는 것 중에요, 딱 하나 걸릴 게 있기 때문에 이렇게 다양성 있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사실은요. 그런 것들처럼 나하고 별로 필요 없는 이야기인 것 같은데 어, 누군가에게 필요한 이야기들이라 넣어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무죄한 자를 죽이고 뇌물을 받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할 것이요 모든 백성은 아멘할지라. 이 율법의 말씀을 실행하지 아니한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할 것이요 모든 백성은 아멘할지라. 이렇게 오늘 매-, 말씀을 맺겠습니다. 자, 오늘 우리가 이 말씀들을 기억하면서 아, 하나님의 백성에게 있어서 중요한 것은 이제는 그 내적 친밀감을 쌓아서 그 가운데서 더 이상 세월을 낭비하지 아니하고 그 가운데서 필요할 자만 찾는 기계적인 관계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 말씀, 그쵸? 딱 우리가 음식을 앞두고도 먼저 감사할 줄 아는, 그래서 먼저 그 가운데서 영광을 하나님께 올려드릴 줄 아는 놀라운 그 신비적인 은혜를 가진 사람으로 살아가고 그것을 온전히 또 그렇게 살아나가며 그 그와 같은 은혜를 누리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또 이제 드디어 이제 신명기 이십칠 장 말씀을 보았습니다. 이제는 그 땅을 들어갈 준비를 합니다. 율법의 선포가 마쳐졌고 그 가운데에서 이제 그 말씀을 명령하실 때 이것을 마음과 뜻에 새기게 하시고, 그때 하나님은 우리가 우리의 이웃들을 어떻게 대해야 될지, 그 가운데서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우리의 마음에 석회를 바르게 하시고 그 가운데서 말씀이 새겨지기에 좋은 토양이 될 수 있도록 성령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또 삶을 살아가는 우리 사-, 성도들 농사를 짓는 마음으로 눈에 보이는 만나가 보이지 않다 하더라도 말씀이 그 가운데서 새겨져서 주님과 동행하는 삶, 마음속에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살아 역사하시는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성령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